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맹멍입니다. 맹멍이. 자, 저희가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 땅으로 꺼져버립니다. 저희가 해볼 거는 오늘 모드가 아닌 command, 땅바닥으로 꺼지는 모드 해볼 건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렛츠 몽! 빠졌어, 빠졌어, 나 빠졌어. 아, 이거 어떡해. 자, 어디 있어? 이거 광클하면 돼요. 광클! 버텨! 야, 돌만 몇 개야, 지금. 아, 진짜. 아! 잠깐만. 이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이거 어디야? 아! 아! 이럴 때는 포기하는 게 나아요. 아, 아니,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다이아. 오늘 목표는 다이아 5개 얻기입니다. 아까 2개 얻었는데, 아까? 이거 그대로 빠져봐. 아! 딥딱? 딥다크인데? 야, 밑에 딥다크야! 아, 야, 딥다크네. 잠깐만. 야, 딥다크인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앞으로 갈 거야. 앞으로. 나와, 나와. 앞으로 갈 거야. 야, 이거 어디야? 야, 물까지 흡수되는 게 어딨어? 야. 아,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야, 잠깐만, 나 죽어. 야, 얘들아. 와, 야, 잠깐만, 잠깐만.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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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뒤로, 뒤로 빠져. 여기로, 여기. 할 수 있어. I can do it. 이거 어디야? 좀. 여러분들, 이거 못 깨요. 아니, 이거 어떻게 다이아 5개. 땅 파다 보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거 끝까지 가는 거 아니지? 끝까지 실화냐고. 난이도 순화 필요. 난이도 순화, 난이도 순화, 난이도. 야, 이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좀비들아, 좀비들아! 난 살려줘, 좀비들아! 야, 얘, 나 살려줘. 철. 어디야? 옆으로? 좋아. 계속 쭉쭉 하는 거야, 쭉. 블록 설치하면서, 버티면서.
좋습니다. 다이아, 다이아. 숨지마, 숨지마. 좋아. 다이아 어디서 다이아? 아, 야, 진짜. 야, 다이아, 아까 다이아 보였는데, 씨, 망할. 이거 야, 이거 시작부터 너무 강렬해. 시작부터 너무 강렬해. 아, 어떻게 깨지? 자, 난이도 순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난이도 순화. 자, 요따 스폰 포인트 할게요. Go! 가자! 괜찮아, 괜찮아. 쳐. 아우! 여러분들! 야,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아우! 아, 진짜. 살았. 아, 걸렸어! 아! 하나, 하나, 됐다, 됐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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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먹고? 먹었어? 철 먹었다, 먹었다. 들어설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Where is it? 아, 난이도 순화시킬 필요 있음. 난이도 순화시킬 필요 있음. 아우, 아우, 잠시만. 자, 이런데, 대신 이건데, 여러분들, 잠시만요. 제가 command 하나를 추가할게요. 제가 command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다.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요. 이거까지 팔 필요는 없어. 아. 이걸 대충 이렇게 설정하면은, Set block인가? 아, 맞다. Set block. 다음 뭐였더라? 마이너스 스톤. 좋습니다. 야, 이거 누가, 야, 이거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과연 깰 수 있을까요? Let's go! 오, 야, 아, 뭐야, 이거 이거 지워야 돼. Let's go! 오, 야, 된다! 하하, 나는 하늘을 지배하는 자. 두 개 같이 쓰면 대박이다. 오, 잠깐만, 여기. 이대로 직진해서 나무 캘까? 아, 잠깐만, 철. 아, 드디어 됐네. 철 먹고. 올라가. 나무 먹고, 나무. 어. 에, 그냥 꽁이네. 아, 시끄러워, 진짜. 여기다 제작대 깔고, 곡괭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거를 캐주면 항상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점점 내려가는 겁니다. 근데 뭔가, 아, 제작대 먹었어? 아, 그냥 제작대 버려, 제작대 버려. 이거 먹으면 되잖아. 응. 돌, 아, 잠깐만, 아, 그냥 돌곡을 만들 걸 그랬나? 뭐를. 여기, 아씨, 어디 갔어? 아, 뭐야, 이거? 어디서 불길한 소리가 들려. 여기다. 여기다가 돌곡괭이랑 돌곡괭이만 만들까요? 아, 이렇게 되니까 너무 평화롭다. 역시. 돌은 넘치고도 넘치니까. 어디 동굴 좋은 데 없나? 이렇게 된 이상 다이아 한 개로 바꾸겠습니다. 오, 뭐야! 어우, 깜짝이야, 씨. 밑으로 파고 들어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야, 이거 이렇게 파지니까 좋다. 아, 근데 배고파. 석탄, 야미.
평화롭다, 진짜. 야! 예! 오! 배고픈데, 나 좀? 이만큼 파지는 건 좋긴 하네. 아, 야, 나 돌 너무 많은데? 오! 석탄 그래도 많다, 지금. 33개. 아, 구리 원석 따윈 필요 없다. 한 칸 더 올라가면은. 아, 너무 길어진다. 다음 편에 계속.